약, 이제 잃어버릴 걱정 마세요. 딱 좋은 사이즈, 트래블라라 휴대용 알약통. 여행 갈 때 매일 챙기는 약 때문에 불안하셨죠? 트래블라라 알약통은 콤팩트해서 휴대하기 정말 편해요. 위생적인 스텐 재질의 방수 기능까지 있어 안심. 이제 트래블라라로 깔끔하게 약 챙겨 다니세요. 콤팩트한 사이즈는 기본, 위생적인 스텐 재질의 완벽 방수까지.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했어요. 가방에 쏙 들어가는 콤팩트함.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. 평소 영양제 챙겨 먹는데 통째로 들고 다니기 번거로웠거든요. 트래블라라 알약통은 작아서 휴대하기 좋고 여러 종류 약을 분리해서 담을 수 있어 편리해요. 뚜껑이 꽉 닫혀 가방 안에서 열릴 걱정 없는 것도 좋고요. 매일 먹는 약이 여러 종류인데 이 약통 덕분에 깔끔하게 정리되고 칸칸이 분리돼 약 섞일 염려도 없어 안심이에요. 특히 여행 갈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추천.